딱 뒤돌았다가 샥 보면서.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또 코로나19에 맞서서 열심히 살고 계시는 830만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를 창조하는 방송 여의도판 백마리와 최성웅의 연극세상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활기찬 월요일, 오늘 진행을 맡은 연극배우 최성웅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활기찬, 아니 환히 빛나는 우리 배우 백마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얘가 굉장히 오랜만에 나타났네요.
<laughs> 예, 언니가 굉장히 오랜만에 왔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빨리.
<laughs>
<laughs> 여러분, 시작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야, 아니야, 이렇게 더운데 구독과 좋아요로 밤낮 누르라고 너는 등장해서 얘기하는데 요즘 너 이 더위에 어떻게 보내고 있어?
네. 어휴, 최수영 세상이
야, 너 어른이 부르는 유행가를 부르면 어떡해.
왜 이렇게 힘들?
아동들이 부르는 걸 동화적인 노래를 해야지.
어휴,
너도 한번 노래 한번 불러봐.
최수영.
아이고, 그래. 너 빨리 가라, 가라. 아이고. 자, 백마리 씨, 오늘 무더운 날씨 이렇게 보니까 삼복더위가 야, 이게 더운데 어떻게 이게 입추도 다가왔고 뭐 말복이면 뭐 중복이다, 말복이다, 초복이다.
네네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뭐 먹는 거 있습니까? 뭐 몸보심 한다는 거?
아, 몸보신한다 그러면 그거 이렇게, 그거 아니고요. 일단 저기, <laughs> 예, 뭐 몸보신하는 건 많죠.
<laughs>
예, 아주 뭐 굉장히 맛있는 그 뭐 보양식 많죠.
예. 보양식 먹고 차가운 수박을 쫙 하면서 그늘에서 딱 앉아서 이럴 때 시낭송을 한번 쫙 해보는 것도 더위를 이기는 방법이 아닐까요?
<laughs> 먹으면 덜. 네. 아, 역시 우리 지회장님은 최고세요.
자, 그럼 멋있는 시를 한번 낭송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센스쟁이. 네, 있습니다. 아, 요즘에 참 소년 가장들이 엄청 힘들게 살고 있죠.
아, 그럼요. 이 또 무더위에 독거노인 또 소년 소녀 가장들 굉장히 힘드시겠죠.
자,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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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소년 소녀 가장을 그리며 세상의 빛을 산 아래 있는 소년 소녀 가장들에게 비추어 주소서. 그 빛이 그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해 주소서.
박수. 예.
예, 또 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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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 뒤로도 쭉 있지만, 예, 참 이 시를 써주시는 또 이게 우리 문학적으로 시로 등단을 하셨죠.
네. 네.
우리 최완규 교수님이시라고 일체유심조라는 이 시집도 이렇게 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체유심조. 네, 맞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이 더위에 이 최완규 교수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드리겠습니다.
네, 최완규 교수님 모시겠습니다. 네, 아이고,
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최완규 교수님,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앉으십시오.
예,
앉으세요.
네,
예,
<laughs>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아이고, 무더위 오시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이 전국에 굉장히 유명한 이 방송 최우성우님과 백마리님이 방송이 굉장히 인기가 좋다는 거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곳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 우리 최 교수님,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께 또 이렇게 무더위인데 격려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 최완규입니다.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인데 용기 내시고 또 희망을 안고 또 시간 나실 때 이 방송을 많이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 됐으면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최 교수님의 약력을 조금 이렇게 소개를 백마리 씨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최완규 교수님께서는 워낙에 많은 프로필을 가지고 계시고요.
예, 굉장히 바쁘신 분이죠.
워낙에 바쁘신 우리 교수님이신데요.
예.
오늘 또 저희 자리에 이렇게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시고 계십니다. 또 우리 최완규 교수님을 프로필을 말씀드리자면요. 현재 지금 연세대학교 그 부동산, 요즘에 부동산이 엄청, 네, 아주,
연대
네, 뜨고 있죠.
예,
예.
CU의 가정.
재테크 CU 과정을 강의를 하시는, 네, 교수님이시기도 하고요.
아유, 외래 교수로서요.
네, 네, 네.
예.
또한 삼성,
또 경기대학교에도 나가신다고 그러던데.
네,
예,
그렇죠.
네.
또한 삼성생명 자산관리사 자문위원님이시기도 합니다.
예. 예. 아이고, 바쁘신데요.
네네네.
아니, 그 와중에도 또 진짜 특기가 하나 계시죠.
그리고 네네네네. 아, 멍이요, 장이요 있잖아요.
그죠?
왜?
장군 멍군.
<laughs> 장군멍군, 네네.
예.
그 민속 장기 프로 구단이시기도 하고요.
아, 프로 구단이면
네. 그리고
아유,
굉장하시네요.
전임 그 국가대표도
고맙습니다.
아, 장기도 국가대표가 있다는 걸 오늘
하셨어요.
예.
처음 들었습니다.
네네네.
아, 예, 맞습니다.
예.
또한 그 방송통신대 동아리의 지도 교수님이시기도 합니다.
지도교수. 이야, 몸이 10개라도 바쁘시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러면 근황을 우리가 자료, 예, 또 있습니까?
그리고 또한, 아니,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예, 뭐가 있습니까?
아, 역시 항상 생명이라는 건 아주 굉장히 귀하고 중요한 거잖아요.
예, 생명존엄?
사단법인 생명존엄재단의 이사님이 되셨습니다.
야, 예.
네, 네, 이번에 됐습니다.
네.
예,
네, 이번에 되셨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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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근황을 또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시청자님보다 쉽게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위해서 또 우리 최 교수님 직접 자료를 보면서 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까 잠깐 덧붙여 말씀드리자면은 그 시를 소년 소년 가장 돕기라는 그 시였는데요.
예.
바로 우리 최완규 교수님께서 직접 쓰신 시였습니다.
예, 시집을 내셨고 이 일체 수익금을 완전히 또 소년 소녀 가장들한테 기부도 하고 계시고,
네, 시집을 내셨고요. 네네. 네.
네,
기부한다는, 아우, 천사님이 오셨습니다.
아, 정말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네, 아예
네.
예.
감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아닙니다. 자,
<laughs>
자, 그럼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근황을 좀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근황을 보면서 예, 예, 예.
네.
네.
부탁드립니다. 예.
이제 저는 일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요.
예.
제가 지금 화면에 나온 거 보니까 연세대학교 부동산 재테크 CEO 과정을 거기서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모습이
예.
아.
나왔고요.
수료식 하는 장면이네요.
네, 네.
사진 조금 커졌으면 조금 좋을 뻔했네요.
아니, 다음번 또 사진.
예, 예, 예. 그럼 부탁드립니다.
예. 저거는 이제 제가 그 강의했을 때, 그 카톨릭 대학교에서 강의했던 이제 부동산 자산 관리 과정을 예, 강의했을 때 이제 기념사진 하나 찍은 거고요.
예. 예. 예, 부동산.
예.
예. 자, 그럼 저기, 예, 소개는 소개인데, 부동산 자산관리다. 한번 시청자님들한테 아이디어를 한번 잠깐 또 소개해서 뭐 얘기한다면,
네.
네, 좋은 소스.
부동산 자산관리를
네.
그렇죠.
어떻게?
예, 제가 이제 잠깐 정보를 드리자면은 어제도 어떤 분이 부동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시냐, 예, 질문을
예. 앞으로 전망하냐. 예.
아,
하셔가지고
예.
네.
그 부동산은 그 앞으로 그 나라 정책이 어떻게 변화에 따라 약간 변화가 있고요.
예. 예, 예.
내년 또 그 총선 있지 않습니까?
예, 총선 있죠. 3월 9일 날.
예, 그렇죠. 예, 총선에 의해서 또 어떤 변화에 따라 다른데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잠깐 제 그동안의 경험상 얘기 드리는 거는 그 명품은 명품이다는 말이 있듯이요.
예. 예. 명품은
네.
명품이다. 예,
명품이다.
명품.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명품 쪽에 있는, 그러니까 명품이라는 게 다른 게 없고요.
예.
네.
예.
이제 구매자들이 많고 수익과 수요와 공급이란 그 차원에서 예, 구입자들이 많은 쪽에는 항상 오르게 돼 있습니다.
차원에서. 예.
예, 그리고
아.
그렇죠.
지금은 이제 전반적으로 다 올라 있는 상태지만 그나마 살아 있을 수 있는 데는 예, 금방 얘기 드린 대로 수요자들이 많이 몰릴 수 있는 지역, 예, 그런 데를 선호한다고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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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 예.
예.
아, 수요자들이 많이 몰리는 지역.
예. 아이고, 그런 아이디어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자료 보면서 말씀드리죠.
네, 네. 자, 네. 아우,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자, 자료 부탁드립니다.
자, 자료 올려주시죠.
자료, 예.
예.
네.
자, 자산관리.
아까, 네.
예.
저거는 이제 제 명함이고요. 또
예.
아, 명함이요.
다음, 예, 다음 명함, 다음 걸 하나 보내주세요.
네.
예.
예. 저는 제가 이제 삼성생명에서 자산관리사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예. 삼성생명. 예.
그쪽에서 이제 부동산 관련돼서 이제 자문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아.
이제 저희, 예.
예, 저기도, 예, 이제 딱 명함 보면 사람 시청자분들 아실 거 아닙니까?
네. 네.
여기도 또 무슨 아이디어라든가 또 이런 쫙 그 뭐 제공해 줄 수 있는.
아, 네. 저희 이제 삼성에서는 CEO들을 위해서
예.
아.
자산 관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자산 관리라는 게
네.
음.
여러 분야가 많은데, 뭐 예를 들어서 세무, 노무, 재무, 회계,
너무, 예.
음.
예.
음.
그 각 분야의, 그리고 부동산, 그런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뭉쳐서 그 CEO 플랜을 짜드립니다.
예. 예.
예,
아.
음.
CEO 플랜을 짜서 CEO한테 유리하게끔, 도움이 되게끔, 그리고 예, 맞습니다.
예, 자산을 이제 키워준다는 얘기죠. 불려준다는 얘기죠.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CEO뿐만 아니라 그 직원들,
예. 예.
음.
임직원이나 그 종업원들을 위해서 복지 혜택이랑 건강 관리 그런 걸
아.
예.
다 하고 노후 보장도 하고요.
이렇게 예, 그 관리를 해주신다.
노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소위 말해서 재테크 관리, 부자 되게 만들어준다.
네, 맞습니다.
이 얘기입니까?
네,
예, 맞습니다.
네, 계속해서
예.
맞습니다. 역시 좋은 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많은 분들이 그 CEO분들이 좋아하고요.
엄청나게 네, 하고 계십니다. 네.
예.
또 CEO뿐만 아니라 이제 그 거기서 근무하시는 분들도 건강이랑 그 복지를 위해서 저희가 신경 쓰고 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또.
네, 다음
<laughs>
아, 네.
화면 좀 넘어가겠습니다.
아주 가장 필요한 그런 게
예.
네, 저거는 이제 제가 그 서울중앙 1지역단에서 제가 근무하고 있는데요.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디서?
태평로 법인지점이라고요.
예.
시청역 8번 출구 앞에 보면은 그 과거 그 삼성 본관 건물 있거든요. 그 바로 옆에 이제 태평로 빌딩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지금 근무한 지가 지금 27차월, 그러니까 27개월 됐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그동안에 이제 저희 팀이 그 굉장히 열심히 해가지고 우수한 성적을 냈고, 기존에 이제 팀이 제가 듣기로는 그 7개월 연속 이제 특차 가동이랑 그 30만 TP 이상 기준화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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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했는데 제가 지금 16차월까지 신기록을 세운 거거든요.
예. 아이고, 아이고, 우리 박수 한번
예.
네,
쳐서.
예, 감사합니다.
자, 계속해서.
신기록을 세우셨고.
예.
예.
<laughs> 또 자리가 또 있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예, 자료 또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저거는 이제 제가 프로기사로서 단증 나온 거고요.
아, 이건 아까 이제 프로 구단.
예. 예, 예,
네,
자, 장기를
또.
아, 네.
둔다.
네.
그럼 바둑 인구는 많고 우리나라에 장기 두는 인구가 보통 몇 명 정도 되십니까?
그렇게,
그 아마추어 분들 따지면 굉장히 많은데 그 숫자로 대략 하면 뭐 한 1,000만 명 정도?
예.
예.
아, 장기
네.
예, 예.
두시는 분이 1,000만 명.
그리고 프로기사만 따졌을 때는 대략 그 한 200명 정도.
<gasps> 1000만 명.
예, 전국에 있습니다.
200명?
200명, 예. 전국 기사.
프로 장기 구단.
아니, 구단이 아니고요.
아니, 그러니까 1단부터 2단들, 그 단, 유단자들, 그는 200명 정도 되시고, 그러면 장기하고 바둑하고 좀 다른 점은 어떨까요?
1등, 예, 구단까지. 예, 그렇죠. 예, 유단제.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예. 아, 예.
시청자분께 설명한다면?
우리 참 좋은 말씀 질문하셨는데요.
예.
그 장기랑 바둑의 차이점을 보면 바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들 세계에서 얘기하는 흑과 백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이제 보통 얘기로는 이제 그 바둑은 이제 땅 따먹기라고,
예.
땀 따먹기, 네.
예, 예, 땅 따먹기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요.
예.
장기는 이제 그 남성적인 그 가상 전쟁놀이.
아,
전쟁놀이.
네, 그렇게들 표현들을 합니다.
예.
<laughs> 네.
재밌네요.
그래서 이 장기 두시면서 프로 구단인데 뭐 재미나는 기억나는 에피소드라든가 또 무슨 또 재미나는 얘기거리가 많이 있을 것 같네요.
<laughs> 땀 따먹기만? 네. 네.
네, 네. 제가 이제 한 번은 어디 그 모임에 가서 얘기하다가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뭐 무슨 일을 하시냐 해서 장기협회에서 일을 한다니까 장기협회라고 그러니까는 그러면 그 요즘 뭐 장기
예. 예. 기증 뭐 <laughs>
기증.
기증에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잘 맞네.
예. 아, 예. 그 뭐 장기 기증이 많으신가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이게 <laughs> 그게 아니라서 요즘은 이제 만나는 분마다 앞에 자 제가 민속을 좀 붙여요. 민속.
민속장기. 예.
예, 그래야지 이해력이 좀 빨리 돋기 때문에.
어. <laughs>
원래 이제 장기 둔다 하면 장기를 둔다.
네. 네.
이게 좀 장음이거든요.
네.
음으로 치면 장기 둔다가 아니라 장기를 둔다.
<laughs> 네.
이건데 이제 민속장기.
네, 그렇게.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민속장기를 하고 또 이제 제가 외래 교수를 여러 군데 하다 보니까 이제 외래 교수라는 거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 시간 강사거든요.
네. 네, 안 돼. 네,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금방 얘기대로 장기 관련돼서 이제 외래 교수를 한다 하니까 아, 그 또 의사 선생님인 줄
네, 네, 네. 음. 뭐 장.
예.
아시고 또 <laughs> 갑자기 뭐
<laughs>
예, 예,
의사 관련돼서 질문들을
네.
예, 예, 예.
하시는데 아, 그거는 약간 되고요. 아까 금방 얘기 드린 대로 민속장기 프로 구단입니다.
아, 네.
네.
자, 그럼 이제 그 장기에 대한 에피소드는 생각이 갑자기 안 나실 수 있고 또 생각나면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장기를 잘 두면은 머리가 뭐 좋아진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맞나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게 뭐 어떤 게 있냐면요.
네. 네.
이제 의학적으로 이제 그 박사님이 연구를 한 논문이 있었는데요.
예.
네.
장기를 잘 두게 되면 이제 우측이랑 좌측 뇌가 개발이 돼요.
예.
근데 특히 이제 우측 뇌가 더 많이 발전된다고, 그리고 특히 어린 학생들한테 장기를 많이 가르쳐 주면요.
아.
예.
그 머리 두뇌 개발이 많이 되고 이제 수학 같은 공부도 잘 할 수가 있고,
예.
음.
그리고 이제 암기력, 뭐 이해력, 예, 그렇게 되고 또 장기의 장점은 이제 종합평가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네.
바둑 같은 경우는 금방 얘기 드린 대로 바둑도 이렇게 머리가 좋아지는데, 예, 아무래도 또 바둑이랑 장기랑은 그 스포츠로 봤을 때는 이제 두뇌 스포츠라고들 얘기를
그렇죠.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 올림픽 경기에는 이제 아시안 게임에는 바둑이 지금 나가고 있고 뭐
네.
예, 예.
음.
올림픽도 나갈 예정이라는데 아직 이제 민속 장기는 그렇게 발전은 아직 안 됐습니다.
예.
그거는
예.
음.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제 과거에 보시면 알겠지만 권투나 씨름들이 과거에는 많이 인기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그런 식으로 발전이 되려면은 이제 그 각 기업체에서 스폰이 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예, 스폰 관계가 조금 미흡해서 예.
예. 그리고 이제 장기, 예를 들어서 바둑 인구, 장기 인구 이렇게 이제 무슨 매스컴이라든가 매스미디어에서 유발시켜서 좀
네. 음.
네.
이렇게 흥행이 되게끔 그런 측면.
네.
아이간 여러모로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다니까 장기 민속학원 같은 것도 있겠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장기학원.
장기, 예.
예.
그러니까 보통 기원에서 바둑이랑 장기를 좀 가르쳐주고, 예, 같이 하고 있고요.
예. 랑 같이 둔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 같은 이제 프로 기사들은 개인적으로 이제 그 지도해 달라고 그런 문의들이 좀 많이 옵니다.
예. 문의 먼저. 자, 그 정도로 해두고요.
네, 네,
자, 일단 방송통신대학교
네.
네.
예, 동아리인데 이제 그 취지, 동아리의 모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지도교수로서 예, 거기 취지라든가 그걸 좀 설명을 해주시면. 예.
아, 그거는 이제 금방 얘기 드린 대로 장기를 두면은 두뇌 개발이 좋아지고,
네.
예.
제가 이제 장기를 한 판 둘 때 그 장기를 이제 제자들이 물어보면 장기 한 판에 인생의 축소판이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두,
예.
예, 그 장기 한 판에 희노애락이 있습니다.
이진해,
예.
희노애락,
네, 희노애락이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장기가 두면은 그 두뇌가 개발되고 어떤 그 발전이 있다는 게 어떤 게 있냐면요.
예.
이제 장기를 두다 보면 이제 상대 수를 이렇게 보게 돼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사회생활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장기를 하면서 제가 또 최근에는 그 동서울 기후에
야, 기후에, 예.
기후에, 기대.
기대우 대표라고 있는데요.
예.
거기 기대우 대표랑 같이 또 이제 공유해서 동서울 기후회를 같이 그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교수님, 제가 장기를 배우면은,
또 방송통신대학 동아리들의 활동은 그러면
네.
아, 네, 네.
장기 위주로
<laughs>
네, 네, 네.
하고 있고, 그 모임은 몇 명 정도나 동아리 각 지역별로 있겠죠, 전국적으로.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예, 시간이 좀 짧다 보니까 그 다음으로 좀
방송통신대학교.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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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넘어가겠습니다. 예.
다음으로요.
네.
예.
예.
다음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시간을 한 뭐 나중이라도 한 많이 주시면은 제가 하는데 오늘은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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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0분이라니까 저는 이제
예.
<laughs>
제가 그 방송에 활동했던 장면이고요.
예, 그 부분을 다음으로.
예, 다음으로 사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거는 이제 제가 그 국가대표로서 이제 중국 갔을 때 세계인 장기대회 갔을 때 모습이고요.
예.
또 다음 사진
아, 그럼 몇 나라 정도 참가를?
그 당시에 한 10개 나라 정도가, 예, 각 정도.
아, 그럼 국제대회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장기 올림픽이나 마찬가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예, 또 다음
다음
네, 다음
부탁.
사진 넘어가겠습니다.
자료화면, 네.
시간이 보니까 많이 금방 가가지고.
예, 시간을 이제.
네.
<laughs>
저거는 이제 저희가 그 삼성생명에서 저희가 같이 근무하는 제 팀이 지금 11명이 있는데 그 중에 같은 이제 공유했던 그
네.
예.
사진입니다. 다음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거는 이제 소년소녀 가장돕기를 제가 15년 동안 했거든요. 금방 얘기 여기 드린 이제 일체 유심조 요 책을 팔아주시면은 제가 그 전액 소년소녀 가장돕기와 또 이익금 전액 그 애국애족 단체에 제가 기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일체 유심조. 예.
예.
네.
아유, 좋은 일 하시네요.
네.
예.
예.
아우, 정말 좋은 일 하시네요.
다음 사진은 이제 저거는 이제 지금 그 나왔지만 생명존엄재단에 대해서 지금 나왔네요.
네. 아,
예.
예.
생명존엄재단.
네.
아, 이번에 이사 되셨다고
네.
네, 네, 맞습니다.
하셨나요?
여기 네, 이광현 회장님, 예, 맞습니다.
거기 회장님 존엄이 이광연 회장님이시죠?
이광현 회장님께서 굉장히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고
네.
예.
이제 그 생명 존엄성과 지구를 살리자 그런
예. 예.
아, 지구를 살리자.
취지가 네, 그런 그렇죠.
캐치프레이즈로 자연 환경을 살려야 되겠죠. 아무래도.
예,
엄청
예,
맞습니다.
중요한 재단입니다.
오염되고 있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잘 아시겠지만 지구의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시간이 지금 겨우 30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
아.
되면 말세적인 증상이
말세적인.
네, 그렇습니다. 예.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년 그 한국 크기의 얼음이 지금 녹고 있습니다.
<gasps> 네,
예, 그래가지고
예.
맞습니다.
예, 그 지구 재앙을 막기 위해서 우리 저 이광연 회장님께서 이런 그 사단법인 하나 만들어서 서로 간에 이제 지구를 좀 보호하자 그런
네. 아. 네,
예.
의미로 한 것 같습니다.
네. 아우, 네.
자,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들었고요.
좋은 취지이신 것 같습니다.
이제 제 관심사항은 이렇게 시집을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시를 쓰시고, 예, 또 물론 그 문학 그 등단을 하셨으니까 몇 년도부터 시에
네, 아우.
아, 제가 이제 2012년 서울문예에서 등단을 했고요.
대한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네.
이제 2013년 11월 달에 제가 이제 그동안에 그 생각했던 시집을 이제 2013년 11월 달 첫 시집을 발간했어요.
예. 이때 몇 편이나 들어간 겁니까?
네.
이 시가?
이 시가 제가 한 대략 한 50편 정도 예, 제가 했고요.
아유, 굉장히 많이 쓰셨고요.
그 주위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또 동호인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시를 같이 좀 발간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요거 네, 그렇죠.
앞으로 계획 같은 것도, 예.
앞으로도 이제 1차 이심조 2를 제가 만들 계획입니다.
예, 시를.
예, 돈을
아, 네.
예, 그래서, <laughs>
좀 많이 벌어서 또 많이 봉사활동도 많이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연극 세상 이야기, 예, 우리 일체 유심조 시집을 내신 우리 최완규 교수님, 예, 여러 가지 활동 사항을 보니까 굉장히 바쁘시게 사는 거, 열심히 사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게 무더운 날씨에 열심히 사시라고 우리가 또 마지막으로 우리 말씀을 좀 시청자 여러분께 해주시면
네. 네. 네, 네, 시청자
네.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우리 그 최완규 교수님께서 소년소녀 가장을 그리며라는 그 시를 마지막 낭독을 통해서 끝을 맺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자,
낭독해 주세요.
네, 낭독해 주시죠.
소년소녀 가장을 그리며 세상의 빛을 산 아래에 있는 소년소녀 가장들에게 비추어 주소서. 그 빛이 그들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해 주소서. 낫을 땅에 휘두르면 황금빛 곡식들이 나오듯이 그 곡식을 그들에게 희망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해맑은 소년 소녀들에게 세상의 소금이 되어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않고 사랑과 감사의 열매를 맺게 하고 해맑은 웃음이 변치 않기를.
오, 야, 너무 잘하셨네요.
박수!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
예.
어렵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다시 만나요.
예,
네, 또 한번 불러주시면 열심히 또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예.
얘기하겠습니다.
네. <laughs>